야, 앵그리버드. 왜 돼지? 여기에 기차가 있는 곳이라고 했어. 나도 기차 타볼래. 공짜 기차야. 타볼래? 그래, 나도 타볼래. 기차 가는 거 봐. 빰. 기차 오는 소리 들린다. 토마스 기차다. 우리도 타러 가보자. 그래. 기차역입니다. 나도 타자. 내 먼저 탈게. 뿅. 다음에는 내가 기관사 할게. 옹. 자, 출발한다. 자, 토마스 기차가 출발합니다. 뿌뿌 칙칙폭폭 칙칙폭폭. 자, 멈췄습니다. 뾰, 옹! 앵그리버드와 피그가 이번에는 하늘을 날기로 했어요. 앵그리버드가 하늘을 날로 가죠. 자, 뾰, 옹! 앵그리버드와 피그입니다. 자, 먼저 피그는 하늘을 날 수 있을까요? 피그부터 날아볼게요. 피그는 날개가 없어서 못 날거든요. 이게 손이에요, 팔. 피그는 헬멧을 쓰고 있네요. 앵그리버드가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그리버드만 날 수 있습니다. 자, 앵그리버드 날아볼게요. 슈! 앵그리버드! 저 하늘 위로 올라갑니다. 슈! 저기 하늘을 날아! 슈퍼맨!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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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동네가 한눈에 보인다. 슈!
<laughs> 날았죠? 피그도 날아볼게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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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았습니다. 피그는 무서웠어요. 앵그리버드 하늘 날기 무서워. 그래. 이번에 밑으로 가보자. 뿅! 앵그리버드와 피그가 이번엔 어디로 왔어요? 어린 왕자를 보러 왔습니다. 자, 여기는 이 층이고요. 자, 여기 어린 왕자가 보이죠? 제가 다 그려놓은 겁니다. 위에도 어린 왕자와 사막여우 있습니다.